Welcome my heroes, TurtleCraftzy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들, TurtleCraftzy입니다. 네, 저 오늘도 Hexxit로 돌아왔는데요. 저번 편에 내가 크래쉬가 떠가지고 멈췄는데 또 음, 저번 편에는 이제 음, 뭐라고 그러지? 어, 네, 되게 짧았죠? 네, 에피소드가 되게 짧았는데, 네, 어쨌든 아, 그리고 네, 지금 있잖아요. 그 오늘도 이제 그 저번처럼 제가 이렇게 아나운서, 아나운서 터틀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내가 이제 레전드 양한테 이제 먹일 양털을 지금 세고 있는데요. 총, 어, 몇 개지? 네, 총 이 정도만 맞네요. 몇 개인지는 같이 안 셌어요. 이 양털 색깔을 다 모으면 이제 그, 음, 어, 그 뭐지, 그, 그 양한테 이제 먹이면 저한테 이제 멋있는 보상을 주는데 정말 기대됩니다. 정말 기대되고 저기 있죠? 어쨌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전처럼 이렇게 되게 아나운서처럼 이렇게 행동을 하는데 정말 어렵습니다. 타이밍 맞추기 정말 어려워요. 어쨌든 어, 저, 어, 먹었다. 이 보시죠? 먹, 먹었어요. 이제 양이 저 보라색 그 양을 먹었으니까 저 옆에 보라색 그 띠가 있네요. 한 개. 띠가 있어요. 멋있습니다. 일단 정리 좀 하고 그 다음에 바로 한번 히드라를 한번 죽여보러 가겠습니다. 이제 이제 황혼의 숲 이제 끝내야죠. 여기 우리 이제 터틀 이제 황혼의 숲 이제 보스 벌써 세 명, 네 명 다 잡았어요. 이제 마지막 히드라만 이제 죽이면 우리는 이제 퍼펙트예요. Perfect, perfect. 네, 어쨌든 이렇게 히드라를 죽이러 가고 있는데, 어, 여기 되게 반짝반짝거린다. 되게 예쁘다. 안녕. 네, 어쨌든 음, 네, 가보죠. 조금씩 이렇게 살살 이렇게 가고 있는데, 어, 저기 물이네요. 네, 어, 좀 렉이 안 걸려서 좀 다행이네요. 어, 안녕 멧돼지야. 와우, 야, 저 다이아! 다이아 먹어야 돼. 다이아. 나이스, 다이아. 냠. 이, 이. 냠. 냠. 됐습니다. 다이아를 맛있게 먹었죠? 지금 멧돼지가 한 명 있네요. 오케이, 이제 한번 다시 올라오겠습니다. 네. 영상 되게 못 올린 건 정말 죄송합니다. 다음 주 이제, 다음 주 이제 시험, 다음 주 이제 마지막으로 쳐가지고 이제 다음 주 지나면 이제 제가 이제 시험을 안 치고 그 다음에 방학이거든요. 그때 이제 영상을 많이 올릴 수 있을 거예요. 네, 어쨌든 촉촉이도 있었죠? 한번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어, 히드라를 향해서 저 밑에 나가 그것도 있네요. 어, 저 밑에 나가 있네요, 진짜. 그럼 나가 일단 죽여보러 가나? 안 가네요. 헉, 안녕. 일단 이제 레이븐 좀 죽이고. 음, 네. 한번 나가한테 한번 가보죠. 나가. 나가한테. 저 밑에 나가가 있네요. 나가가 있죠? 나가한테 한번, 왜 안 가, 나가한테? <laughs> 네, 나가한테 안 가네요. 죄송합니다. 아, 이게 정말 타이밍이 맞추기 어려워, 이거. 네, 죄송합니다. 나가한테 안 가네요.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타이밍이 정말 맞추기 어려워요. 다음부터 마이크를 끄면 안 되겠어요. 영상 녹화할 때 마이크를 끄면 안 되겠어요. 마이크를 더블 체크 해야겠어요. 어쨌든 한번 히드라로 한번 가보겠죠. 가, 가보죠.
히드라. 어! 오! 이거 뭐지? 오, 이 배틀 타워! 오! 이거! 이거 진짜 신기한 배틀 타워. 이게 뭐냐면 보통 배틀 타워는 위에, 밑에서 위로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요. 더 멋있는 게 뭔지 알아요? 이 안엔 진짜 좋은 물건들이 더 많아요. 이 안에는 좋은 물건들이 훨씬 더 많아요. 야, 그냥 내가 이때, 이때 브금 껐잖아. 이때 너무 놀래가지고 브금을 껐어요. 내가 브금을 끄가지고 이제 더 멋있는 브금을 넣, 넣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어쨌든 뭐야 이거 영상 끊겼나? 아니네. 음, 네. 왜 브금이 안 나와? 봐봐, 이제 즐겁죠? 네, 저 너무 기, 기, 기뻐가지고 이때 이제 브금을 또 바꿨었는데, 와, 멋있어. 야, 이거, 야, 이거 보통 진짜 발견하기가 어려워. 이게 rare, rare, rare 거예요. 봐봐, 이거 living metal. 이게 바로 우리 소울 모드하고 그 소울 모드에 또 이제 만들 수 있는 모든, 어, 만들 수 있는 갑바인데, 예, 이거 벌써 헬멧까지 얻었네요. 정말 멋있습니다. 여기 블레이즈도 있고 석탄도 있고, 야우. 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밑으로 내려갈수록 더 좋은 아이템들이 있거든요. 정말 멋져요. 정말 좋습니다. 이 던전 정말 좋아요. 진짜 좋은 아이템들 많아요. 짱, 짱 아이템. 님들도 이제 Hexxit 해봤지, 해, 해봤겠지만, wow! Hexical 에센스 세 개나! 다이아 세 개, 에메랄드 열여섯 개, 와. 지금 장난 아니다. 지금 진짜 대단합니다. 님들도 해봤겠지만, 이, 이거 진짜 좋은, 그, 님들도 이거 해봤겠지만, 이거 발견하신 분들도 몇 명 있을 거예요, 헥시트에. 정말, 정말 대단한 타워예요. 정말 좋은 타워예요. 무조건 이런 타워 보시면 님들 무조건 들어가세요. 정말 좋은 아이템들 많습니다. 일단 거미들이 많네요. 상관없죠? 왜냐면 나는 강하니까. 어째, 음. 좀 캐고, wow! Hexical! 와, 장난. 와, 이건 뭐야? Earth Medallion 다이아. 와, Hexical 에센스 벌써, 와. 야, 벌써 다섯 개야. 야, 우리 벌써 갑바 한 개 더, Hexical 갑바 한 개 더 만들 수 있겠어요. 헥시트에 있는 갑바 한 개, 레전드 갑바. 야, 이제 가방도 와. 이제 내려가야죠. 아직. 어우, 야, 여기 스파이더맨이, 아. 대신 여기 들어올 때 조심하세요. 좀 더 몬스터가 많으니까. 이건 뭐지? 어? <laughs> 이거 뭐지? 동굴이네? 네, 땅속 깊죠? 오케이. 오, 뭐야? 어, 깜짝이야. 아우씨. 깜짝 놀랐어. 아, 일단 보스가 나왔네요. 보스가 내 생각 밑에 있는 것 같은데, 밑에 있습니다. 일단, 깜짝이야. 일단 이것 좀 부수죠. 상자 좀. 일단, 일단 못 여니까 일단 부수죠. 뭐지? 보스가 어딨지? 어, 보스가 어딨지? 보스가, 보, 보스가 어딨지? 어, 보스가 벽에 끼었나? 보스야? <laughs> 보스가, 아, 아, 밑에, 아, 밑에 더 있구나. 안녕. 안녕하세요. 참 눈이 크시네요. 안녕하세요. 어, 이러지 마! 어, 나 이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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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네. 와우! 야!
야, 스케일! 우와, Cross Mercy. Golden Gysahl. 어, 뭐야? 떨어지나? 안 돼! 안 돼! 어, 부서지지 마! 안 돼! 어, 내가 빨리 먹어야 돼. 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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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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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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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어야 돼. 어, 어, 빨리, 빨리, 어, 쓸데없는 거 빨리 버리고. 일단 쓸데없는 거 빨리 버리고. 지금 무너지니까. 안 무너지나? 안 무너지네? 어, 안 무너지네요. 어쨌든 일단, 일단 챙기죠. 야, Thief's Boots! 이게, 이게 내가 다음에 만들 헥싯, 어, 헥싯, 그, 갑바예요. 내가 다음에 만들 Hexxit 갑바예요. 바로 Thief's Boots! 바로 도적의 부츠! 멋있습니다. 야, 대단한 게 이거 옆에 이제 스케일 내 옷 있잖아요. 이거, 이거 있잖아요. 해머 어셈블리가 이게 뭐냐면, 잠깐만, 지금 타이밍 맞춰서 설명해야 되는데, 일단 뭐부터 설명할까? 일단, 음, 일단, 일단 골든 이것도 가졌고, 야, 헥시컬 또 가졌네. 일단 스케일 레깅이 바로 내가 지금 입고 있는 거잖아요. 보이세요? 이게 지금 이거예요. 이게 그거예요. 내가 입고 있는 거예요. 또 재밌는 게 뭐냐면 그 uncrafting 이게 있어요. 이게 바로 아이템을 이 안에 넣으면 그걸 그 crafting 된 아이템을 다시 푸는 거예요. 푸는 거예요. 무슨, 무슨 뜻이냐면 그냥 내가 이 그 갑바를 풀면 내가 헥시클 그 다이아몬드를 제가 갖는 거예요. 이 아이템들 내가 다 갖는 거예요. Obsidian하고 다시 가, 다시 가지는 거예요. 되게 좋죠. 조금 공짜로 obsidian 다섯 개와 금 두 개와 그리고 헥시클 그 뭐지 헥시클 다이아몬드 한 개 갖는 거예요. 그럼 헥, 헥시클 다이아몬드 또 가졌잖아요. 그럼 내가 또 이제 그 다이아몬드로 이제 내가 Thieves Armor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개는 일단 내가 그 좀 더 uncrafting 할 거고, Thieves 이게 부츠가 뭐냐면 내가 일단 보여드릴게요. Thief라고 어 없네. 음, 어, Thief 아 됐어요. 바로 이거예요. 이 아이템들이요. 이 아이템 전부 다 되게 멋있어요. 이 아이템, 이 아이템 전부 다 헥시클 아이템 필요하죠. 이게 뭐냐면 이걸 끼면 님이 두 속도 빨라지고 그리고 또한 나이트 비전을 가져요. 그러니까 이제 밤에서 볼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나이트 비전을 갖거든요. 정말 좋은 아이템들이에요. 정말 님 정말 빨라져요. 이건 뭐냐면 이건 잘 모르겠다. 이건 내가 님, 님들한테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야, 이거 이거 되게 좋은 걸로 기억하는데 내가. 어쨌든 이거 뭐지? 한번 한번 써볼까요? 안 되네? 아, 이거 생각해봐야 돼. 이거 뭔지 까먹었어 이거. 어쨌든 음, 이거 이거는 이것도 되게 좋아. 이게 바로 그 내가 님들한테 그 올라가서 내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 뭐 하는가. 정말 좋은 아이템이에요. 이건 또 이제 총! 님들이 기대하시던 그 권총을 만들 수가 있어요. 총을 만들 수 있는 그 아이템이거든요. 보시면 총이 어디 있지? 이 보면 이제 뭐 아이템들이 다 필요해요. 이런 아이템들이 총 만들려면 여기 있네요. 총. 총 만들려면 이것들이 필요하거든요. 그 파트 중에 한 개예요. 정말 멋있네, 멋있네요. 또 뭐 가졌지? 아, 여기 있다. 골든 게살이 뭐냐면 우리 집에 초코보 알죠? 초코보 이제 그 번식하려면 이게 필요하잖아요. Lovely Gysahl이 필요하잖아요.
이게 골든 사과하고 똑같아요. 골드 사과하고 똑같거든요. 이게 이게 뭐 하냐면 이제 레어 그 초코보를 이제 소환한 거예요. 이제 이 골든 게살로 이제 그 우리 초코보들을 이제 먹이면 이제 번식을 하면 이제 예를 들어 우리 초코보가 노란색이잖아요. 그럼 초록색 초코보가 나와요. 초록색 초코보가 나오면서 초록색 초코보하고 또 다른 초코보하고 이거 그 골든 게살로 번식하면 또 다른 색깔이 나와요. 되게 신기합니다. 되게 이제 레어 초코보를 소환하는 거예요. 레어 초코보를 이렇게 태어나게 할 수 있어요. 정말 좋은 아이템이에요. 근데 대신 우리가 두 개나 필요하죠. 네, 힘드네요. 또다시 설명하려니까 다 힘드네요. 일단 올라가죠. 이제 조금씩 이런 조그만 구멍에 이렇게 올라가면, 아! 떨어졌어! 어쨌든 윗! 이런 윗! 나이스. 아, 저번에 그리고 진짜 십 분 한 거 정말 죄송합니다. 님들이 정말 그 정말 슬퍼하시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괜찮아요. 어쨌든 일단 저기 구멍을 좀 뚫고, 호! 네, 힘들었네요. 어우. 네, 어쨌든 음, 그, 음, 이제 또 우리 이제 뭐지? 나 지금 뭐하지? 다이아를 꺼냈네요, 내가. 아, 좀 이제 정리 좀 하고. 야, 지금 와, 체스트가 지금 모질라. 지금 체스트가 없어 지금. 어이, 큰일인데. 체스트가 지금 없는데 지금 이제 자리가 없는데 체스트가, 아, 그 가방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아, 망했다. 네, 일단 다 놓고, 음, 아, 여기 이제도, 아, 안돼! 오, 오, 여기 좋다. 오, 야, 여기, 여기 좀 자리가 있었네요. 오, 다행이다. 자리가 좀 있어서 다행이네요. 어쨌든 됐어요. 음, 그 다음에 내가 좀 정리 좀 하고, 일단 엔챈트 보틀 다 쓰고, 그 다음에 또 엔챈트 보틀 또 있었는 것 같아. 아, 여기 있네요. 오케이. 좀 이제 자리를 좀 많이 낭비하니까 됐습니다. 이제 됐네요. 저 이제 메달, 저 이제 메달은 저거 내가, 나, 내가 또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좀 타이밍에 맞춰야 돼가지고 설명하기가 좀 어려워요. 어쨌든 한번 이제 히드라를 죽이러 가봅시다. 히드라 바로 우리 옆에 있죠? 바로 우리 옆에 있네요. 저기네요. 저기 한번 가봅시다. 히드라! 아, 이거, 이거 좀 버리자. 히드라! 네, 히드라를 좀 죽이러 가볼까요? 오! 오! 히드라! 야, 님들 드디어 하, 황혼의 숲에서 가장 강한 보스를 맞이할 때 차례입니다. 아, 좀 걱정되는데. 아, <laughs> 어, 나 죽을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이거 좀 먹죠? 좀 죽을 것 같은데. 아, 좀 걱정되는데 되게. 이야, 되게 멋있다 저 히드라. 오케이, 빨리 가죠. 우와, 오! 오! 이야! 뭐지? 오! 어, 저 티엔티야? 와, 나 히드라 처음 싸워봐. 근데 어떻게 싸워, 싸워야 되는, 좀, 싸워야 되는지는 좀 알 것 같은데. 어, 좀 다이아가 있네요. 냠. 냠. 냠냠. 어, 히드라, 어, 걱정되는데 되게. 오케이, 한번 해볼까요?
와우. 이러지마. 이러지마. 아하. 우와, 이거 되게 세다. 어쨌든 어머, 이제 화살, 화살로 입 안에 맞춰야 된다는 거 알아요. 내 생각 입 안에 맞춰야 된다던데. 입, 아, 예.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입 안에 맞춰야 되는데. 입 벌려? 어, 벌렸다. 후, 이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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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난다, 쟤. 야, 이거 어려운데? 입 벌려? 입 벌려, 입 벌려, 귀엽지, 입 벌려. 나이스. 너 죽었어. 혀. 아, 뭐야, 저거. 아이씨, 짜증나. 아, 진짜, 진짜, 아, 튕기는 거 너무 짜증나. 예. 오케이, 오케이. 오! 어, 야, 화살 데미지. 야, 오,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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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지? 화염 데미지를 안 입네? <laughs> 어, 얘들아, 안녕? 화, 화염 데미지를 안 입네? 아, 음, 히드라의 가장 강한 공격, 화염 데미지를 안 입네? 아, 따뜻하다. 화, 화염 데미지를 안 입는데? <laughs> 화염 조향이 있는 걸 까먹었네? <laughs> 어, 화염, 아, 이거 따뜻하다. 이거 따뜻해. 어, 뭐야, 그럼 히드라의 공격 하나도 안 통한 거야, 그러면. 우와, 피 한 개도 안 깎였다. <laughs> 화염, 화염 데미지 안 입는데? <clears throat> 야, 히드라씨? 저, 저 화염 데미지 안 입어요. 야, 내가 좀 리액션이 좀 안 좋아서 그렇지만 내가 이때, 이때 마이크, 만약에 마이크가 있었다면 리액션이 두 배로 더 좋았을 거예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야, 그냥 이렇게 그냥 죽이면 되겠네요. 야, 근데 야, 봐봐요. 데미지가 별로 많이 안 단다. 맞죠? 데미지가 별로 많이 안 단다. 내 검인데도. 어, 화살이 더 많이 나네? 근데 내 검인데도 데미지가 많이 안 단다. 봐봐요. 데미지가 좀 안 단다. 되게. 예를 들어 울가스나 리치는 되게 데미지 많이 다, 달았는데 얘는 데미지 되게 안 단다. 확실히 강한, 강하긴 강한가 봐요. 어, 모리스 죽었다. <laughs> 어, 근데 미안해. 어, 이렇게 쉽게 죽이면 안 되는데. <laughs> 너같이 강한 존재 이렇게 쉽게 죽이면 안 되는데. 어, 따뜻하다. 아, 어, 미, 어, 좀 미안하다, 좀. <laughs> 너 정말 강하기로 소문났는데. 너무 쉽게 죽인 거 아니야? 리치보다 더 쉽게 죽였어. 데미지 한 개도 안 입었어. <laughs> 어찌 보면 히드라가 가장 강한 보스네요. 아, 가장 쉬운 보스네요. <laughs> 어, 어, 화염 저항이 있으니까 좀 너무 미안하다. 아, 폭탄도 안 맞아. <laughs> 어, 되게 미안하다. 이렇게 그냥 죽이면 좀 뭔가 좀 아쉬운데? 형님 일단 죽이죠. 야, 근데 확실히 강하긴 강한가 봐. 내 검이 그렇게 데미지를 많이 안, 마, 많이 안 입네요. 내 검이. 확실히 되게 세긴 센가 봐. 내 검이 그렇게 데미지 안 입어. 어, 근데 너무 쉽게 죽인 거 아니야? <laughs> 미안해 되게. 님들 히드라 강한 겁니다. 아, 히드라 강합니다. 제가 좀 더, 좀 내가 화염 조향이 있어가지고 제가 좀 더 쉽게, 히드라가 좀 더 쉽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원래 히드라 강합니다, 여러분들. 님들은 히드라 싸우실 때는, 어, 음, 정말 강한 옷을 입어야 돼요. 일단 히드라 죽었네요. 어, 미안해 히드라. 어, 너무 쉽게 죽었어 히드라. <laughs> 아, 불쌍한 놈. 너무 쉽게 죽였어. 오, 오, yes. 히드라 트로피는 가졌죠? 나이스. 어, 히드라 너무 쉽게 죽었어. <laughs> 어, 나 너무 슬퍼. 몇 분이야 벌써? 이 분 만에 죽였어, 이 분. <laughs> 가장 쉽게 죽인 보스야. 가장 쉬운 보스였어. 데미지 영이었어. 데미지 영 입었어. 데미지 한 개도 안 입었어 나. 안녕 초추가? 어, 너무, 너무 쉽게 죽였는데. 이렇게 쉽게 죽이면 안 된대. 네, 어쨌든. 와, 히드라 트로피. 그리고 히드라 첩. 오, 이게 뭐지? 히드라 첩. 돼지고기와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름이 다르네요. Fierce, 오! Fiery Blood 또 가졌네요. 이거 울가스트한테서 가진 그 아이템이죠. Fiery로 이것도 만들 수 있죠. 이, 아, 이 갑바 기억나시죠? 울가스트한테서 가진, 울가스트에서도 이거 똑같은 거 가졌죠? 어쨌든 넣고 히드라, 우후, 히드라 첩도 넣고, 음, 냠냠. 네, 어, 너무 쉽게 죽였어. <laughs> 네, 이래가 졸트랩스였고 영상 좋았으면 좋아요, 댓글 잊지 마세요. 지금 구독하셔서 우리 영팀에 오세요. 그리고 또한 음, 밑에 인스타그램하고 트위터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는 거 잊지 마세요. 음, 네, 거기서는 여러가지 공지나 이런 거 올릴 테니까 한번 잊지 마시고요. 어, 히드라 너무 쉽게 죽였어. 어쨌든 야, TurtleCraftzy였고요. 일단 양을 좀 캡시다. 그러면서 아, 바이.